자, 네, 또다시 진도입니다. 우리 개념유형 공통수학 2, 네, 140쪽에 명제와 조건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현재 지금 명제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건데, 이 명제라고 하는 건 우리가 앞선 집합에서와 뭐 크게 다를 게 없어. 뭐가 다를 게 없냐면, 우리가 집합이라고 하는 내용을 어떻게 정의를 했었냐 라고 한다면, 그때 비유를 하자면 선생님 밑으로 다 집합해 라든지, 우리 군대에서 막 그런 집합 내용 말하잖아. 혹은 어떻게 1학년 일반 애들 다 모여봐, 이런 식으로 내용을 말했을 때 그런 하나하나의 구성원들이 어떻게 주관적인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너는 맞아, 너는 아니야 라고 찝으면서 그런 하나하나 구성원들에 대한 모임이 집합이었죠. 그렇죠? 그러면 명제라고 하는 거는 방금과 같이 객관적인 무엇 무엇 무언가인 거야. 그럼 어떤 객관적인 무엇 무엇 무언가냐면, 일단은 명제가 뭐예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식 또는 문장이다 라고 얘기해 줘야 돼. 명제란 어떠어떠한 식이다, 혹은 어떠어떠한 그런 문장이 존재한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그러면 식과 그 문장이 단순하게 아무런 조건 없이 주어지는 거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뭐를 만족해야 되냐면, 이 친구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핵심, 명제에서 가장 큰 핵심, 참과 거짓을 분명하게 구별할 수 있는 그 식이랑 문장을 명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해 볼까? 우리 이 수업을 듣는 반 안에 가장 키가 작은 사람은 누굽니까? 라고 하는 게 집합이야. 가장 키가 작은 사람은 누굽니까? 라고 하면서 그 구성원을 데리고 올 수 있지. 그럼 명제는 여기서 가장 키가 작은 건 지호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식이 됐지. 문장이 돼버렸잖아. 키가 제일 작은 사람은 지호입니다. 이렇게 얘기가 된 거잖아. 그러면 지호한테서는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잖아. 자기 키가 제일 안 작잖아. 나보다 더 작은 애들이 존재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참거짓을 분명하게 말해줄 수 있겠죠. 이 명제는, 이 식은, 이 문장은 거짓입니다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겠네. 그렇죠. 이런 게 명제인 거야. 그럼 비슷하게 우리 집합 때처럼 내가 이 반에서 제일 잘생겼어 라고 하는 표현이 있대. 그러면 그거는 내가 이 반에서 제일 잘생겼어, 제일 잘생긴 사람은 나야 라고 말하는 거는 명제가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된다 이거야. 왜? 주관적이잖아. 참거짓을 분명하게 판별할 수가 없는 것들이죠. 왜냐면 각자 어머님한테 누가 제일 잘생겼냐면 내가 제일 잘생겼다고 얘기할 거 아니야. 본인 아들들이 제일 잘생겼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주관이 껴있는 무언가의 내용들, 우리가 집합됐던 것처럼 그 원소가 이냐 아니냐를 분명하게 구별할 수 있었던 것처럼 명제 또한 그런 식과 문장이 주어지는데 그 식과 문장만 딱 보고 나서 어떻게 됐다? 얘가 참이구나, 얘가 거짓이구나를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명제가 됩니다. 되겠니? 그런데 이 명제와 똑같은 생김새, 똑같다라고 표현을 하지만 무언가의 유사한 내용들이 존재하는데 되게 많이 헷갈려하는 내용이 바로 조건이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조건이라고 하는 친구가 존재해요. 이 둘의 차이점은 딱 한마디로 할 수 있어. 얘 둘의 차이는 변수의 유무가 되게 커. 변수에 대한 유무가 되게 큽니다. 이걸로 차이를 되게 많이 찾아낼 수 있어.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비유를 하자면 2의, 아니다, 이건 좀 헷갈리겠다. 뭐로 비유를 해볼까? 여기서 이런 거 한번 갖고 와볼까? 우리가 x 플러스 3은 4입니다. 이렇게. 요거. 이게 지금 식이 됐네? 이렇게 하나의 식이 존재했죠? 그럼 얘는, 이거 자체는 명제가 될까 안 될까? 될까 안 될까? 이거는 안 됩니다. 왜? 자, 요거 자체의 식을 통해서 참과 거짓을 구별할 수 있니 없니? 없잖아. 그럼 요 놈은 어떠한 조건이 주어져야 돼? 아, x가 1이면 참이고 x가 1이 아니면 거짓입니다. 이렇게 변수의 값에 따라 그 참과 거짓이 구별되는 상황. 이 내용이 요거를 이제 조건이라고 생각하면 돼. 되니? 조건은 지금과 같이 이 정도라고 생각해도 거의 대부분이 일치하거든요. 명제랑 엄청 흡사해. 이 명제도 결국 참거짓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요렇게 조건에서도 참거짓에 대한 내용이 나온다고요. 식이랑 문장은 동일한 채. 대신 차이점은 뭐냐면 이 조건이라고 하는 건 그러한 변수, 어떠한 값일 때는 참, 어떠한 값이 아닐 때는 거짓, 뭐 이런 느낌으로 그게 되냐 안 되냐의 유무에 따라 참거짓이 구별되는 것이 말 그대로 조건인 거고요. 그게 아니라 그냥 통째로 아까 말한 것처럼 이거 자체가 주어졌을 때 요 식이 참입니다, 거짓입니다 한 번에 얘기할 수 있는 게 명제가 되는 거야. 그러면 식에서 명제를 알려주세요 하면 이런 거야. 1 더하기 3은 얼마야?
4지. 이거를 그냥 식으로 갖고 와봐. 너희 이거 보자마자 뭐라고 할 수 있어? 저 친구 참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이거는 명제가 되는 거야. 여기에 무언가 조작을 안 하더라도 이거 자체로 참거짓을 완벽하게 판별할 수 있으면 그것 또한 명제가 되는 겁니다. 차이점을 알겠나요? 근데 포인트를 둬야 되는 건 나중에 어차피 이러한 정의적인 측면은 사라지고요. 뭐가 중요하냐면 어쩔 때 참이 되는구나, 그 포인트만 신경 쓰시면 되고, 명제가 누굽니까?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명제를 어떻게? 아, 그건 식과 문장입니다. 뭐가 있는? 참거짓을 분명하게 판별할 수 있는, 판단할 수 있는 그 식 또는 문장이 명제다라고 생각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나중에 이 조건들로부터 파악하는 방식들이 등장을 하거든요. 그때 조금 더 신경 쓰면 돼. 되겠나요? 자, 그럼 계속 이어서 우리가 지금 140쪽의 명제와 조건에 대해서 내용을 얘기한 거고, 그 아래쪽에 봅시다. 뭐라고 돼 있나요? 3번에는 진리집합이 되어 있죠? 그럼 다시 칠판. 우리가 이 명제라고 하는 거는 필수적으로 나중에 가면 이 조건에 대한 내용을 되게 많이 씁니다. 조건에 대한 내용을 되게 많이 써. 그냥 그렇구나로 생각하면 돼. 나중에 다 정리가 돼. 그럼 이러한 조건들이 되게 많이 나옴에 따라서 이 조건으로부터 명제를 연결 지어 주는데, 너희가 단순하게 요 수식의 내용으로 봤을 때 그 참이 되는 것과 거짓이 되는 것이 이 변수에 따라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참이 되는 그러한 미지수의 값이 중요하겠니? 그 거짓이 되는 미지수의 값이 중요하겠니로 따져본다면 당연히 누가 중요하겠어? 참이 되는 이 변수의 값들이 중요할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이 조건 속에 참이 되어지는 그 참이 되는 변수의 크기, 변수를 모았어. 이렇게. 아까 말했지. 참이 되는 변수를 모았네? 모으면 누구야? 내 밑으로 집합, 모으면 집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참이 되는 집합, 진리집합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약간 뭔가의 교회 같지? 사이비 교회? 진리교 이런 느낌으로다가 참이 되는 이런 조건 속에서는 항상, 조건은 항상 진리집합을 계속 따라 생각해야 돼. 변수는 다시, 조건은 변수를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다고 했고 그 변수에 따라 참거짓이 구별될 거라고요. 그랬을 때 그 변수가 참이 되는 그러한 원소들, 다시 참이 되는 구성원들을 모은 거, 그게 뭐가 됐다? 진리 집합이 되는 거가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면 명제와 조건의 부정의 내용이 있고, 그리고 5번에 보면 조건 P 또는 Q, 그리고 P 그리고 Q가 존재하는데 이 두 개의 내용들은 조금 필수 예제들을 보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되겠나요? 자, 그렇게 해서 140쪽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